이번 강의에서는 SMP 시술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시술자와 고객의 자세, 포지셔닝에 대해서, 그리고 시술 깊이와 각도 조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사실 많은 수강생들이 색소 바늘 디자인은 열심히 배우는데 자세나 깊이, 손목 사용법은 간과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저희 에이에이피는 다릅니다. 저희는 안정성 있는 자세, 깊이를 유지하는 기술을 보다 먼저 훈련합니다. 왜 자세와 깊이가 중요할까요? 에스엠피에서 가장 흔한 문제는 색 번짐입니다. 대부분은 너무 깊이 들어간 시술에서 발생합니다. 또 너무 얕게 들어가면 색이 금방 빠지고 리터치 주기가 짧아집니다. 결국 얼마나 잘 찍었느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일관되게 찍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 일관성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자세와 손의 컨트롤입니다. 먼저 시술자의 자세를 말씀드리면 손목은 뉴트럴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뉴트럴하다는 말은 힘을 주지도 않고 너무 빼지도 않고 계란 잡듯이 기계를 잡는 훈련을 하시고요. 팔꿈치는 어딘가에는 고정하는 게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고 전완, 전완도 의자 팔걸이나 테이블 위에 올리는 게 좋습니다. 등은 최대한 가능한 곧게 펴고 어깨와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장시간 시술에도 피로가 덜하고 손 떨림도 최소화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요, 삼십 분 또는 주기적으로 환자와 시술자가 쉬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또한 환자가 시술 전 식사를 하고 오시게 하셔서 긴장감을 풀게 하는 것도 제가 가본 미국 현장에서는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미국에서는 술도 비치해 놓았습니다. 아, 이걸 봤을 때 미국 전문가들은 어, 알코올 섭취로 인한 감염의 증가보다 이것보다 환자와 시술자의 근, 긴장을 풀어주는 이완이 시술 결과에 얼마나 중요한 결과를 보여주는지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아직 술은 배치해 놓지 않았지만 환자를 좀 긴장을 풀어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자세도 시술의 질에 큰 영향을 줍니다. 헤어라인 시술 시에는 고객이 턱을 살짝 올리고 크라운이나 후두부 시술 시에는 침대 각도와 목 각도를 조절해서 시술자와 또 시술을 받는 환자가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되고요. 이렇게 고객이 편안하고 안정된 자세를 유지해야 시술자가 손에 힘을 빼고 일정한 각도로 점을 찍을 수 있습니다. 에이에이피 기준에서 바늘이 들어가야 할 깊이는 일 점 영 밀리미터에서 일 점 영 밀리미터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 즉 상부 진피층입니다. 너무 깊으면 모세혈관 레이어에 도달해서 번짐이 생기고요. 푸른 색소 변화, 그렇고 또 흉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너무 얕으면 표피층만 자극돼서 색이 빠르게 사라집니다. 이건 나중에 설명드릴 부분인데 우리가 이제 각질이 생기듯이 안에 살은 계속 계속 자라고 겉에 있는 살은 깎여서 날아가거든요. 너무 얕게 찍으면 이 속에 있는 점들이 어, 표피가 사라지고 각질이 날아가면서 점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습을 할 때 라텍스 연습 패드에서 점의 번짐 정도로 깊이를 판단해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술의 기본 각도는 구십 도 수직 진입입니다. 다만 후두부처럼 굴곡이 심한 부위는요, 칠십, 팔십 도로 살짝 기울여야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핵심은 앵커 핑거, 즉 손가락 한쪽을 두피에 고정해서요, 새끼손가락입니다. 중심을 잡고 미세하게 피벗 하듯이 움직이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점의 모양을 일정하게 만드는 비결일 수 있습니다. 너무 깊으면 점이 번지거나 파랗게 변색되고요. 너무 얕으면 점이 날아가고 리터치를 자주 해줘야 됩니다. 손목이 불안정하면 같은 면적 안에 있는 점들의 크기와 밀도가 불균형해집니다. 이럴 때는 자세를 먼저 점검하고 손가락 고정법을 연습하고 라텍스로 반복 훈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시술자와 고객의 자세, 그리고 에스엠피에서 가장 민감한 부분인 깊이와 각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에이에이피는 디자인이나 색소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안정성과 반복성을 훈련하는 것이 진짜 프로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